진짜 짜증난다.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나 너무 배고파. 떡볶이. 떡볶이 좋아. 떡볶이 먹자. 30년 전통에. 오빠 몇 시야? 핸드폰으로 시간 좀 봐줘. 내가 갈게.
46분.
아니. <laughs> 당황하지 않네?
<laughs> 확실해? 떡볶이?
어.
믿을만해?
어.
나 근데 아, 오래된 걸로 생각을 했거든?
오래되긴 했어. 근데 나는 거기서 안 먹어봤어.
아, 안 먹어봤다고?
아니야, 떡볶이 올라온 것 같아.
나 완전 섞었어.
그만해, 내려. 여자 이러시면 안 돼. 이거 여기 처음이야, 처음. 그러면 안 되지만. 과해.
아니, 그 템플스테이가 뭐야? 수업이 있어? 그냥 쉬러 가는 거지.
싫어.
그지? 아무것도 안 하지?
아, 하긴 하지.
뭘 해?
동양도 드리고 예불도 하고.
아니, 108배 같은 거 안 하지?
아, 그런 건 안 하지.
오케이.
뭐 이렇게 기운이 없는데? 기운이 없어?
왜?
배가 너무 고파.
<laughs> 와, 진짜 피지컬 유지 확실히 하네.
저기 누가 봐도 맛있어 보이지?
어디?
언니 이름이 다래떡볶이.
오, 오케이. 야, 냄새나.
그치?
맛있는 <laughs> 냄새나.
언니 여기 오빠 편한 날 아니야?
나보다 한 살 많아.
한 살 많네.
와, 야, 이 정도면 믿을만하다.
맞아?
누님 핸드폰 떨궈가지고 칼 났대. 지금 소리 맡고 있어.
와, 이거 봐. 이거 완전 인도 숟가락 아니야?
아직 안 끓어서 비주얼은 애매하다.
아니, 근데 맛집일 것 같아.
내가 이거를 물어봤어. 내가 오빠를 위해서. 아, 원래 다래떡볶이 먹으려고 했는데 다른 데가 또 있는 거야. 다른 데 이름이 뭔지 알아? 내가 진짜 떡볶이다. 그 집이 있는 거야. 근데 뭔가 오빠랑 잘 맞는 거지.
오, 믿을만한데?
그치?
<laughs>
체인점인 거야.
아, 체인점 살짝 거르는 편이야?
응.
아, 대박.
스타벅스 있어.
근데 네 개나 있어, 네 개나.
제조 부심 없는데? 저 없지. 배고파 죽겠다. <laughs> 야, 김밥 왜 이렇게 맛있냐?
그죠? 딱 맞지? 밀떡, 쌀떡. 나는 밀떡.
나도 밀떡.
난 안 가려.
자, 수술 준비하겠습니다.
사장님, 저희 참치김밥 한 줄만 주세요.
우와!
네.
한 줄이 되겠어?
저 두 줄 주세요. 아, 어머머머. 와,
왜 지대로야? 저 먹어보자.
아, 이런 거 처음이야. 그릇 좀 봐봐, 그릇.
어, 그니까. 어디 뚜껑 떼왔어. 아, 뜨거워. 아, 단맛이 1도 없네.
아, 맛있다.
이 떡볶이 하면은 그 올리고당이나 물엿 겁나 넣잖아.
응. 응.
맞아. 그 시장
맞아, 응.
어, 근데 이거는 아예 안 넣은 것 같은데?
떡볶이랑 막. 응.
단맛이 1도 없는데?
뭔가, 육수의
어, 어,
어.
그런 맛이지.
깔끔한.
그치?
응.
깔끔한 맛.
감칠맛 나. 맛있어.
매콤하네. 특이하다.
응, 진짜 깔끔하다.
어, 진짜 맞아.
버섯?
질리지 않는 맛이다.
아, 아, 맞아.
난 너무 좋아.
내가 떡볶이를 질려서 안 먹거든. 질리는 맛.
질리기 힘든 맛이야. 질리기 힘든 맛.
질리는 맛.
근데 난 좀 반대인 부분이 떡볶이에 떡이 많아야 되는 사람이다.
어.
아, 오빠는?
아, 그러네.
이거, 나도.
나는 두 재료가 더 좋아.
아, 진짜?
나는 오성파야.
그건 떡볶이가 아니지. 떡볶이가 이름이 왜 떡볶이인데?
떡을 조림.
<laughs> 뭐 커졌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밥이?
참치 들어갔다.
여기 김밥이 맛집인 것 같아.
그러네.
잘 어울려.
<laughs> 야, 김밥 맛있다.
음.
<laughs>
나 제주도 언제 가봤어?
기억이 없는걸? <laughs>
진짜 비주얼 압도적이다, 그치?
<laughs> 너무 압도적이야.
진짜. 사람들 다 쳐다보던데?
나?
응.
외모는 껍데기일 뿐이야. 껍데기. <laughs> 아니, 야, 근데 1,500원짜리 밥인데 이렇게 많이 준다고?
왜? 진짜 해자다.
어.
안 좋아하는가 봐.
어? 월리를 찾아서가 언니 인생 영화 아니야?
원리를 찾아서가 영화가 어딨어?
오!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그거지.
어.
이 새끼야.
<laughs> 와.
진짜 월터는 동기부여가 되는 영화야.
어, 맞아, 맞아.
응.
옥수수 콘이 들어있는데 그게 진짜 맛있네.
와우.
치즈 맛 진짜 진해, 그치?
<laughs> 너가 유튜브 해라.
진짜 잘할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뭔 맛인지 알겠다. 그래도 넌 몇 점이야?
5점 만점에 5점.
진짜로?
너 진짜 생각 없다.
너 그냥 막 뱉는다, 진짜로.
5점 만점 어떻게 5점이 나올 수가 있어?
아니 여러분, 내가 그렇다는데 왜 다들 난리야. 내가 5점이라고. 내가 5점이라니까?
<laughs>
확실해? 맛있다고. 언니는.
너무 너무 막 뱉는다, 너. <laughs> 몇 점, 그래서 몇 점? <laughs>
나는 4.7.
이유.
내가 근데 먹었던 떡볶이 중에 좀 생각날
아, 이건 극찬이야.
와.
만한.
이건 극찬이야. 도희안한테 이건 극찬이야.
와, 너희 난리 났다.
나도 이거 고라니.
부담스러워.
몇 점인데?
아니, 근데 난 3점대인 것 같아. 6, 3.6.
아니, 후반대야.
자극적이지 않은 떡볶이여서.
어, 어.
어.
김밥 몇 점이냐?
김밥이 좀 좋아.
5점. <laughs>
<laughs> 김밥이 좋은 편이야.
이발 몇 점?
김밥 4점 준다. 김밥을 4점 주겠어. 이게 자극적이지가 않아가지고 아무 때나 먹어도
응.
그게 없을 것 같아서 그건 좋아. 근데 난 자극을 필요하는 사람인 것 같다. <laughs> 와, 얘네 살벌하다. 그러니까 메인 도로라는 거 아니야, 여기?
뭐 그렇게 거창할 필요는 없는데.
아무것도 없네. 야? 제발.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이거 마지막 테스트 못했거든요.
네. 네네네네.
안 찍었네?
와, 이거 야. <laughs> 야, 뒷면은 시궁창이야.
괜찮아.
가자.
아니?
같지?
아니, 여기 너무 좋아 보인다.
일로 와봐. 이거 좀 봐봐. 콩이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어머.
이거 봐. 하고 있어?
헐, 대박.
진짜 이쁘지?
아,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어.
내가 어제 언니 오빠도 해줄라 이거 하나 사가지고 왔는데 이거 하나 사볼까, 우리 한번?
에이, 야, 일단 커피부터 마시자.
아, 아니야. 일단 마시자.
더워, 더워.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어딘데?
들어오세요.
아, 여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어울리냐 또. 된 거야?
와. <laughs> 감성 맞추기 힘들다.
아니, 여기 이렇게 좋은데 왜 사람이 없어? 이제 주말인데? 알려지지가 않은 거야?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나?
충주는 그래.
어?
충주는 원래 그래.
<laughs> 충주는 원래 그래래, 씨.
저 서 있어야 돼.
지금 너네 지금 언택트 여행 중인 거야.
내 말이 비대면 여행.
뭔지 알지? <laughs> 어떻게 안 했어. 충주 가니까 좋아하시겠다.
나 너무 좋지.
그럼 뭐 사람도 없고.
어, 서울 가는 것보다 더 좋아해.
가족여행으로 한번 올 생각 없어?
가족여행?
어.
<laughs> 너 뭐 꼬지 받지?
어제 안 봤지? 뭘 좀 푸지 마, 너. 그걸 누구한테 받아? 리소은한테?
아니, 충주한테. <laughs> 됐어, 가. <laughs> 가자. 어우, 가서 낮잠이나 좀 자야겠다.
받아쳤고요. 협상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 그리고 권한이 있는 counterpart를 임명해야 한다.
별거 많다, 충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최선희에게 상당히
나 찍어줘.
<laughs> 너 카메라 욕심 심하다.
답답함을 느꼈다는 것이고요.
과해.
이런 식의.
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게 완벽하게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없어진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야. 아, 여기 엄청 크네.
제일 이제 이게 대웅전.
꼭대기 올라가면 진짜 멋있어. 네.
많이 좋네. 비가 많이 온다 그러더니 너무 좋아.
와.